안녕하세요. KOICA 지구촌 체험관에서 전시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서정원입니다. 2010년에 개관한 KOICA 지구촌 체험관에서는 우리나라가 무상 원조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협력국의 역사 문화와 해당 지역이 당면하고 있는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세계 문화 교류 통로 실크로드와 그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중앙아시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막이나 초원과 같은 환경에서 교통이 발달하기 힘들었던 과거 유라시아 대륙에서 상인들은 낙타나 말에 짐을 싣고 이동과 정착을 반복하며 실크로드를 통해 다양한 문화를 주고받았습니다. 당시 실크로드에 위치한 여러 도시들은 세계 물품 교역의 장으로 다채로운 문화가 융합되었고 지금까지도 화려한 실크로드 문화유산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대 실크로드의 주요 도시가 위치했던 키르키즈 공화국, 우즈베키스탄, 아제르바이잔 등의 다양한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코이카에 방문하셔서 지구촌 체험관까지 찾아오시는 길에 설치되어 있는 낙타, 당나귀, 그리고 여러 가지 야외 조형물을 통해서 실크로드 여정이 시작되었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구촌 체험관 실내 전시관으로 들어오시면 여정길에 지친 상인들의 편안한 안식처이자 정보 교환의 장이었던 카라반사라이의 재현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1300년 전 이미 시작되었던 고대 우리나라와 중앙아시아 관계를 증명해주는 사마르칸트의 아프로시압 벽화와 고대 실크로드 상인들의 교역품, 유네스코가 지정한 아름다운 문화유산 등을 통하여 찬란했던 실크로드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지구촌 체험관의 자랑거리인 식문화 체험과 글로벌 시민교육 프로그램에서는 중앙아시아의 문화와 현황에 대한 보다 심도 깊은 이해와 공감을 위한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이 기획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화려한 중앙아시아의 실크로드 문화 이면에는 안타깝게도 잘못된 물의 사용으로 아랄해의 사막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구촌 체험관에서는 이러한 글로벌 이슈를 제대로 인식하고 글로벌 시민으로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현재 위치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곳 KOICA 지구촌 체험관에서 마련한 실크로드 특별전을 통해 찬란한 중앙아시아의 실크로드 문화를 여행하듯이 즐겁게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구촌 이웃들의 삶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지구촌 행복시대를 향한 코이카의 발걸음에 동참하는 계기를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